네가 옆에서 힐끔 보더니 너 자꾸 뭘 바르는 거야? 하고 물었잖아. 그래서 내가 웃으면서 이거 바세린 알지? 했더니 바로 근데 그걸 왜 그렇게 자주 발라? 궁금증 폭발한 그 표정 때문에 나도 말해줄 수밖에 없었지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예뻐집니다. 상처 위에 바르면 수분막이 잡아줘서 회복이 훨씬 빨라져. 딱지 굳는 것도 덜하고 흉터도 거의 안 남아. 너가 놀라니까 바로 이어서 그리고 너 겨울마다 코 안쪽이 따갑다 했잖아? 면봉에 바세린 살짝 묻혀서 코 입구에만 발라봐. 그 건조한 느낌 진짜 금방 편해져. 내 손톱 보고 또 궁금해하길래 큐티클도 얘가 최고야. 바르고 잠깐만 두면 말랑해져서 억지로 밀 필요 없어. 마지막으로 내가 향수 뿌리기 전에 바세린을 톡 바르니까 너가 또 여긴 왜 묻더라. 내가 향 오래가라고 은근히 지속력 확 올라가 그랬더니 네가 결국 야 나도 바세린 사야겠다. 내가 자꾸 바르는 데엔 이유가 있어. 생각보다 훨씬 여기저기 정말 효과 확실하거든.